안녕하세요. 임모탈 키우기의 A게임TV입니다. 현재 1664레벨이고 1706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거 게임을 사랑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순위 올라가기가 참 힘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제 해야 될 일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예, 성장 쪽에 가서 문양도 이렇게 좀 강화를 좀 못해가지고 이건 눌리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문양도 하고 숙련도 여전히 활숙련 지금 많이 올렸습니다. 175레벨까지 올렸고요. 성장 쪽에서 이 성장은 이제 던전 돌아서 올려야겠죠. 현재는 아이템 획득 확률로 지금 사냥 중에 있습니다. 장비 쪽에 가서 보면 장비 일괄 승급을 한번 돌리고 나면요. 우와, 이거 옷팔 게 많네요. 자, 승급을 이것도 승급 하나 하고, 그 다음에 활도 승급하고요. 그 다음에 뭐야, 한손검도 승급을 했습니다. 꽤나 승급이 좀 많이 됐는데요. 자, 반지 쪽 가면 일괄 승급, 반지 쪽도 하나 더 올릴 수 있겠네요. 네, 오, 이거 66 대마법사의 의지 완전히 꽉 찼네요. 자, 목걸이가 현재 굉장히 빈약합니다. 별이 하나밖에 없죠. 별 4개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현재 지금 제가 131만 다이아몬드가 있네요. 131만이면은 얼마치가, 아, 이걸 안 샀다. 예, 잠깐만요. 131만이면은 과연 얼마치죠? 보석상점에 가서 이게 얼마야? 60만, 120만이 22만원이네요. 제가 한 22만원어치 정도 되겠습니다. 22만원 주고 살 수 있는 보석량인데요. 이걸로 이제 소환을 좀 해서 목걸이를 별을 조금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환 쪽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300개 소환 13,500개, 30개 소환에 4,050개 이렇게 가격들이 저렴한데요. 문제가 <laughs> 목걸이 소환이 이게 마지막에 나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개발자분들이 아, 이거 안 되겠다, 컨텐츠 너무 빨리 소모된다 싶어가지고 비용을 참 비싸게 해놨습니다. 무기 반지랑 비교해서 가격이 보시면 어마어마하죠. 또 얘는 소환 보너스도 없습니다. 그냥 닥치고 뽑아야 되는 거죠. 네, 오늘 요거를 뽑아가지고 얼마나 좀 좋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별 2개 SS, 별 4개 SS 나왔고요. 별 하나 SS. 그래도 별 하나짜리 S, 이거 하나도 안 나왔네. SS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요. 안 나온다.
아, SS 하나 나왔고요. 와, 지금 위에 보석 소모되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49만 남았습니다. 42만. 이게 목걸이가 왜 이렇게 별이 없냐, 별이 낮냐라고 얘기하시지만은 이게 이렇게 뽑아도 <laughs> 남아나질 않습니다. 벌써 다 뽑았습니다. 22만원 주고 제가 보석을 샀는데, 샀다고 하면은 1분이 뭡니까? 30초도 안 걸립니다. 30초도. 와, 이거는 사실 <laughs> 리니지 제가 모바일을 해봤잖아요. 리니지 M을. 리니지 M도 이렇게까지는 <laughs> 아닌 것 같은데요. 뭐 아무튼 그게 뭐 중요한 건 아니죠. 네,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기존에 가졌던 거 합해서 겨우 하나 승급할 수 있어. Oh my god. 네, 요거 봉인된 마력핵 하나 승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력핵 별 2개 만들었고요. 지금 태풍의 눈, 예, 폭군인데 태풍의 눈 승급해야 되는데, 승급 재련해야 되는데, 예, 재련 확률이 20%입니다. 와, 이거 빨리 넘어가서, 넘어갔네요, 방금. 와, 저게 20% 확률에서 넘어가질 않아가지고 속 썩였는데 다행입니다. 네, 이제는 재련 확률이 좀 낮더라도 SS 등급은 좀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요. 마음 놓고, 지금 SS까지 넘어왔네요. 네. 32, 33단계, 34단계 넘어갔고요. 성공 확률이 그래도 76%, 70%는 좋죠. 나중에 뒤로 갈수록 확률이 막 뚝뚝 떨어지잖아요. 58%입니다. 58%, 52%, 46%. 아, 이러니까 자꾸 이제 실패를 하게 되죠. 40%, 40%. 와, 다행입니다. 42레벨까지 강화 완료했습니다. 이거 쉽지가 않죠. 그 다음 성공이 28%입니다. 예, 조금, 예, 능력이 좀 성장했을 것 같고요. 장비의 전당에 가서 포인트를 최종 치명타 피해량으로 일단 올려놓겠습니다. 초월의 대장간에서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지금은 없네요. 자, 그러면 장비는 다 했고 이제 던전 돌아야겠죠. 고블린 금고 지금 240인데요. 이거 해봤자 하나 더 늘어나고 뭐 이럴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소탕을 진행하고요. 무기고도 max로 소탕 떠라 활. 활이 7개 떴네요. 활이 7개 떴으니까 잘하면 강화 가능하겠다. 시련의 틈. 아, 지금 보상받아야 되는구나. 보상받고요. 5만 다이아 받았고, 이거는 입장해야 되겠는데요. 네, 입장해서 조금, 네, 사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스 도전 세팅으로 선택해서, 네, 사냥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련의 군주 요게 근데 보스 도전 세팅을 하면은 사실 저 같은 경우 많이 두들겨 맞더라고요. 쫄 세팅하면은 안 맞는데 희한하게 보스 쪽으로 하면은 네, 이런 식으로 좀 피해주고, 이 구 같은 거 큰 거 생기잖아요. 아, 그걸 깨지 못하더라고요, 이 세팅으로는. 그게 조금 아쉽긴 했는데요. 네, 다음. 예, 요거를 상태 이상 이때를 이걸 다 깎아야 되는데 깎지를 못하더라고요. 지금 세팅이 뭐가 문제가 있는 건가? 네, 아무튼 요건 다 기절을 좀 하고요. 다시 이제 공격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조금 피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좀 피해주고요. 악의 소나기, 못 피했나? 아, 이런. <laughs> 제가 딴 거 쳐다보느라고 지금 잠깐 0.1초 한눈 파는 사이에 공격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예, 군주 때리고 지진 피했고요. 네, 요거 이상하네. 이거 구가 이게 다 빠지질 못하고 있습니다. 또 이거 또 스턴 걸리겠네. 예, 스턴 걸렸고요. 제가 뭐가 좀 스킬 세팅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보스 도전 세팅이라고 알려주신 대로 세팅한 건데, 네, 어느 스킬이 문제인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건 좀 피하면서, 네, 지진, 네, 회피했고, 네. 시간이 얼마 남았죠? 26초 남았네요. 24초, 23초, 22초. 아, 이거 심판의 검인가? 큰 칼로 쳐야 되는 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실행 일격 피하고, 이제는 보스 애들이 그 데미지가 이제 마지막이라 엄청 세서요. 6초 남았습니다. 5, 4, 3, 2, 1. 끝. 예, 완료하였습니다. 완료해서 14,000개를, 예, <coughs> 14,000개를 획득했고요. 예, 소탕으로 max에서 소탕하도록 하겠습니다. 소탕. 그리고 대균열도 이제 보상받아야죠. 대균열에서 주는 거 이거 500개는 너무 작은 것 같아요. 대균열 46단계 가능한가? 글쎄요, 이게 가능한가요? 잠깐만요. 1780M인데 제가 1780M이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전투력 여기 가가지고 1780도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던전 가가지고요. 대균열 지금 몇 단계 깨야 되는 거지? 46단계 도전 가능한가? 쫄 세팅 해야 되나? 예, 입장 46단계.
가능한 건 모르겠습니다. 이게 쫄 세팅으로 일단 넘어갔는데요. 네, 46단계도 깨겠는데요? 그쵸? 사냥한 거 보니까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몇 단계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제 공격력이 물론 중요하긴 한데요. 그거랑 비교해서 볼 수가 있긴 한데 깰 수 있네요. 이거 뭐 몰려온다. 네, 시원시원하게 사냥이 충분히 가능하고 46단계. 근데 이상하다. 46단계 분명히 안 깼나? 아, 기억을 잘 모르겠네요. 46단계 안 깬 것 같은데. 그쵸. 한 단계 제가 넘어가가지고 한 거니까. 이제 거의 97%, 100% 보스 출연. 뒤틀린 아르크마. 예, 깼습니다. 예, 어우, 깼고요. 다음 스테이지 깰 수 있나? 다음 스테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7단계인데요. 네, 대균열 같은 경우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가기 좀 쉽지가 않죠. 네, 지금 47단계 가고 있습니다. 47단계도 그냥 일반 사냥은 가능한데, 그럼 단계를 조금 더 높여가지고 도전할 걸 그랬나? 네, 지금 예. <clears throat> 보스 도전까지 쭉 밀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임모탈 키우기가 워낙 인기가 좋아서 초반에 인기가 좋았다가 인기가 훅 떨어졌었어요. 그러니까 관리가 좀 덜, 그러니까 패치가 조금 덜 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유저분들이 많이 조금 빠져나간 듯 했다가 요즘 다시 또 이제 홍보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광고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다시 인기를 되찾은 것 같습니다. 요즘은 꽤 많은 분들이 하시는 것 같아요. 격병의 정령 얘도 충분히 47단계도 충분히 잡았고요. 48단계, 네, 48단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8단계 가능할까요? 48단계, 애들이 조금 더 센데요. 예, 이전보다 조금 더 확실히 센 걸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못 잡는 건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충분히 잘 잡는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쫄 세팅이라서요. 보스 같은 경우도 좀 잡기가 좀 쉽습니다. 이상하게 보스 세팅이 제가 뭐가 문제가 있는 건지. 근데 쫄 세팅으로 보스를 못 잡긴 해요, 실제로. 근데 제가 바꿔가면서 쫄 잡을 때 잘할 수 있는 거, 그냥 보스 세팅으로는 쫄을 또 못 잡고요. 이 세팅 두 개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해야지 한 단계 한 단계 앞으로 좀 나갈 수 있는 방식이라서요.
완전 방치형이라 좀 보긴 그렇죠. 이렇게 세팅을 순간순간 좀 바꿔야 되는 경우가. 그리고 아, 맞아. 댓글에도 많이, 댓글에도 달아주셨는데 이게 스킬 세팅을 바꾸게 되면은 10초간 delay time이 있어가지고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한 10초간 delay time하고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이제 10초간 delay time이라 하면은 역병의 여사제입니다. 그 이전에 사용했던 스킬이 남아있고 그게 이제 바뀌고 10초 뒤에 되면은 돌아간다고 생각했는데 혹시 고수님들 아시면 좀 알려주세요. 지금 보면 스킬 세팅하면 스킬이 없는 상태로 10초 쿨 타임이 걸리는 것 같아가지고요. 제가 잘못 느낄 수도 있는데요. 지금 예, 역병의 여사제가 48단계가 마지막일 것 같네요. 49단계는 아무래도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48단계 역병의 여사제 완료했고요. 네, 49단계는 어려울 것 같아서요. 네, 여기 나가서 요거는 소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탕, max 소탕했습니다. 이제 대균열 같은 거 하면 이렇게 레벨이 많이 오르죠. 1684레벨입니다. 저주받은 신전도 좀 해야 되는데요. 와, 지금 너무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이것도 좀 해야 되고, 아 참, 대균열에서 대균열 심장부, 예, 아, 이거 깜빡하고 안 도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심장부 요것도, 예, 소탕에서, 잠깐만, 48단계를, 아, 47단계 소탕. 응? 47단계도 못 깼어? 응? 네, 일단 그러면 쫄 세팅으로 해도 되나? 아, 이거 보스 쪽으로 했어야 되나? 예, 일단, 예, 47단계 여기를 안 깼었네요. 네, 요거 깨고 심장부에 있는 저 보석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저 심장부 쪽이 상단에 이렇게 탭이 있다 보니까, 버튼이 있다 보니까 자꾸 안 눌리게 되더라고요. 잠깐만, 잠깐만. 지금 계략의 군주 악의 소나기 피하고, 예, 지금 제우스의 번개도 피하고, 군주 공격 피하고, 고통감내 피하고. 아, 고통감내는 내가 왜 피했지? 예, 47단계 클리어했습니다. 이거 다음 코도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470개죠. 지금 470개 획득했는데 다음 번 넘어가면 몇 개 주지? 48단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8단계도 깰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예, 일반 잡몹들 잡을 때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사냥이 되는 건데요. 보스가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예, 요 보스 세팅으로 바꿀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여기는, 예, 스킬을 바꿀 수가 없죠. 붉은 신호 들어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못 깨냐? 안 되나? 아, 이 정도로 안 되는구나. 아이고, 제가 지금 잘, 왔다, 왔다.
보스를 안 되나? 아, 이거 어림도 없네요. 이거 안 되겠다. 이게 시간이 안 되네요. 네, 시간이 안 됩니다. 4초 남았고요. 아, 이로 데미지가 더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실패했네요. 네, 좀 더 데미지를 좀 더 높여가지고 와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심장부 대규모 심장부도 예, 소탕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47단계 소탕, 소탕에 가서 max 소탕. 예, 6100개 얻었네요. 자, 요거 얻은 거 성장에 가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 2, 3 생명력 3개 올리고 공격력 쭉 올리고 요 남는 거 이렇게 올리고요. 특성에서 공격력 max로 올리고 각성에서 스킬 피해량 증가, 치명타 확률, 스킬 피해량으로 일단 뭐 밑에서부터 하나씩 올리는 게 좋겠죠. 네, 자, 올렸고요. 그 다음 뭐야, 예, 이것도 있네. 예. 룬 쪽에 가서 룬 일괄 반환하고 상금 룬, 예, 이거 랜덤으로 오르는 거, 예, 쭉, 예, 올렸습니다. 뭐 이건 랜덤으로 올리다 보니까요, 제가 알아서 그냥 오르는 것 같은데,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 16, 17, 15, 13, 뭐 17, 10 골고루 오릅니다. 이거 뭐야, 골드 획득량이 좀 적네요. 9레벨이고, 특히나 이 공격이라든지 생명 쪽은 이게 300레벨이잖아요, max가. 그러다 보니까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이 레벨 뒤쪽에 보는 숫자가 많으면은 이게 이제 많이 주겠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숫자가 적다. 그러면 적게 주겠다. 네, 그런 거죠. 윷놀이 또 뭐 얻었고, 퀘스트는, 예, 퀘스트 전부, 네, 완료하고요. 주간 퀘스트 모두 완료했습니다. 주간 퀘스트 빨리 완료했네요. 그 다음에 암시장에서 1000개, 10,000개 이렇게 있는데요. 아우, 이거 16번 누르려면 힘듭니다. 10,000개짜리 하나 눌리고 나머지, 예, 1000개짜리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장점이 뭐냐 하면은, 요거는 1000개든 100개든 저는 예전에 100개도 다 눌렀어요. 왜냐하면은 어쨌든 모아두는 것보다 빨리빨리 써서 스펙이 강해지는 게 더 좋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거 옛날에 100짜리 나오더라도 처음부터 눌러가지고 미리미리 다 받았었습니다. 예, 요즘은 잘 안 누르긴 했는데요. 예, 하나라도 1이라도 먼저, 예, spec up을 하는 게 좋으니까 스킬은 요거, 예, 강화 심판의 검 19레벨 됐고요. 아마 제작에 가면은 SS급 스킬 제작, 네, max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작. 어? 설마 다운됐나? 아우, 깜짝이야. 아우, 다운된 줄 알았습니다. 하도 안 움직여서. 자, 스킬 쪽에 가서, 예, 고통감내 강화 완료. 그리고, 예, 레벨업, 레벨업. 네. 액티브 스킬이 19, 19, 19, 19, 19, 18, 19, 19. 요것만 다 하면 이제 max가 되는데요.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패스권. 패스권 어제 안 받았었나? 이게 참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그러면은 접속 패스도 내가 안 받았나? <laughs> 가물가물합니다. 상점에서 보석도 안 받았구나, 이거. 이게 빨간 표시만 계속 따라하다 보니까 이 놓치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다 해야 되는데. 네, 영혼이 지금 59, 복주머니 뭐 살 수 있는 게 있네요. SS급으로 이렇게 max로, 예, 구매를 하고요. 투기장 입장권 살까? 잘못 샀나? 자, 장비 쪽에 가서 다시 일괄승급 한번 돌려보고요. 뭐 변한 건 없네요. 네. 목걸이도, 예, 목걸이도 일괄승급. 예, 목걸이 돈 모이는 즉시 즉시, 근데 이거 보면은 이거 목걸이를 다 4레벨, 4별 4개 달려고 하면 이거 <laughs> 엄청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반지 30 다 했고 25, 예, 25 안 했네. 재련 이렇게 꾸준히 해야 되는데 재련도 지금 다 못 돌렸습니다. 어제 아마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아마 방치를 그대로 해뒀던 것 같은데요. 네, 집에 들어와서 바로 쓰러져서 잠자는 바람에, 예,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막 돌리지도 못하고, 예, 던전이랑 이제 다 끝났고 의뢰 임무는 다 걸어놨습니다. 이렇게 검투사, 상급, 지하광산, 균열, 악몽. 예, 이거 최대한 좀 맞춘다고 맞췄는데 예전에는 균열 위주로 제가 좀 맞췄었어요. 균열, 악몽 극복 위주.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근데 잘 나오지가 않아 가지고요. 그리고 투기장에 가서 투기장에 보면 역시 1위는 으라차 차 파파님이시고요. 이상하다. 그 어디 갔지? 흑마, 검황, 닉네임은 10글자야 돼. 시리리. 상위를 달리시던 분들 다 어디 갔지? 레몬, 오마, 설거지. 이름을 바꾸는 방법이 있나? 왜 그분들이 없죠? 1, 2, 3등 항상 똑같았잖아요. 제가 이 공식 카페를 잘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2, 3, 이거 닉네임 바꿀 수가 있나? 어떻게 바꾸나?
닉네임 바꾸는 게 없는데 그분들 다 어디 가셨을까요? 제가 어디 옵션에 있는 것 같은데 그거 아마 예, 닉네임을 바꾸신 건지 1등만 그대로고 나머지 분들은 닉네임이 바뀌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장비의 전당에 초월의 대장간 가서 활 강화를 하니까 아, SSS가 부족하네요. 네. 제작 가가지고 재련석에서 SSS를 예, 좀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만들어야 될까요? 한 이 정도? 네, 제작. 장비에 가서, 아, 초월의 대장, 아, 장비의 전당 가서 초월의 대장간에서 요걸 렙업. 잠깐만. 능력 해방하기 위해서는 이거 숫자가 부족하네요. 이거 더 많이 뽑아야 되네. 와, 이거를 444 맞추는 사이에 여기 있는 이거 마력이 담긴 부러진 활 40개 다 모으겠죠? 네, 이거 모으는 게 쉽지가 않아서요. 네, 다른 거는 네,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잠깐만, 6, 2. 반지도 할 수 있겠는데요. 6이니까 요거를 옆으로 돌리면 되겠네요. 장비에 가서 반지 가서 예, 요거를 강화를 재련, 아, 요거 변환하기 있죠? 예, 변환하겠습니다. 변환. 변환. 여기 엉뚱한 데 가는 거야. 변환. 됐다. 예, 변환해가지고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놨습니다. 강화 가서 초월 강화 가가지고요. 예, 해방. 오, 됐습니다. 렙업. 쭉 렙업. 잠깐, 뭐야. SS가 요즘 부족하네. 아, 안 되겠습니다. 제작 가서 SS max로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다시 장비 전당 가서 초월 대장간에서 레벨업 쭉 눌러도 되나? 안 되네요. 이건 누르는 기능이 없네요. 네, 이렇게 터치로. 예, 별도 이제 빨간 색깔 들어왔네요. 빨간 색깔 불 들어왔네요. 하나씩 빨간 색깔 불 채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비의 전당에서 최종 치명타로 전부 다 올리고, 다 했네. 최종 피해량 감소, 반지 생명력, 무기 공격력 증가, 최종 피해량 감소. 네, 이렇게 예, 오늘 세팅 다 끝났습니다. 아, 부적 부분 제가 빨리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부적을 아직 작업을 다 못했습니다. 부적 작업 완료되면은 또 좋은 옵션 뽑은 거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74만이 또 모였네요. 금방금방 또 이게 모이니까요. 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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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혹시 제가 잘 모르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냥 방치형 게임이다 보니까 좀 방치 좀 많이 하고 신경을 좀 많이 안 써가지고, 그래서 스킬 세팅 같은 경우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스킬 세팅도 이렇게 되고 했는데요.
같이 게임하는 친구라고 생각하시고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좀 알려주시고 하면 제가 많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함께 임모탈 키우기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